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산시와 미국 부에나파크시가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을 위한 우호협력도시 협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민근 안산시장의 주도로 경제자유구역 지정 등을 위한 미국 방문에 대한 답방으로 부에나파크시 경제사절단이 안산시를 방문했습니다. 양도시는 경제, 문화, 교육, 체육 등에서 교류와 협력을 강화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부에나파크의 스미스 머피 공원 우정의 공원 명칭 변경을 계기로 한국 문화작품 전시와 수목식재 제안이 이루어졌고 안산시는 전통과 의미를 담은 작품 전시를 약속했습니다. 양 시장은 다양한 분야에서의 호혜적 교류와 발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에나파크시는 인구 8만 중 20%가 한인이며 1000여 개 한인 기업이 운영되는 대표적 한인 거주 지역으로 오렌지 카운티에서 제2의 코리아타운으로 공식 지정됐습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뉴스였습니다.